이 돈을 잃으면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고.
뭐예요?
너 이따가 팔땡이 떨어지면 판 좀 키워주라.
아, 뭔 소리야. 팔이 떨어지지.
무조건 판만 키워. 네 본전 내가 돌려줄게.
아, 패 돌아갑니다.
아, <laughs> 염병하고 자빠졌네.
왜 그래?
국 쏟고 가랑이 돼버렸다고 그냥.
참, 개패가 들었네.
아이, 남 사장님 자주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뒤지면 어떡합니까?
10 한 장이 빠졌으니까 장땡은 없다.
실상을 가지고 그래.
오,
200부터 시작합시다.
검은 거? 검은 거면 1하고 8인데 8은 내가 갖고 있고.
200 봤어?
그럼 춘재형은 1인가?
200 받고 200 더 올려.
400에 400.
오케이, 춘재형은 1땡이고 400 받고 600 더 합의 1000.
야, <laughs> 야, 너 단판에 끝낼 거야?
남이사.
싹 다.
어휴, 이런 판에 안 키면 병신이지. 자,
진섭이 형은 9땡인가? 아, 어차피 난 판만 키워주면 된다 이거지? 오케이, 오케이.
발끄정을 했고, 그죠? 좋습니다. 나도 다.
까봐. 까봐, 까봐.
어? 내가 미쳤지? 이거 갖고 먹을 수 있겠어? 어땡?
오케이, 5땡 대지시고.
5땡? 난 7땡인데?
오케이, 7땡도 대지시고. 잠깐, 잠깐. 나 8땡 나왔어요. 어?
고니야, 니는 왜 그래 재수가 없냐? 자, 9땡.
죽인다.
아니, 아까 막, 검은 거, 검은 거 그랬잖아.
아, 멍청한 새끼가. 야, 잘 봐. 이 귀중에 시커먼 거 있잖아. 응?
그만해. 그만하라고.
언제 물어낼 거냐고, 새끼야! 그것을 얘기 안 하고, 새끼야! 물어낼게.
내가 실수한 건
방무석이도 알았을 텐데 돈을 걸었잖아.
돈은 준재 형이 탔잖아.